자, 드디어 오 강이군요. 자, 어, 추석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네. 자, 열심히들 해봅시다. 자, 오십사 번. 어, 넓이가 다른 세 종류의 직사각형 모양 종이 네 장을 이용하여 다항식 A 플러스 B의 제곱은 어, 이렇게 전개가 되죠. 전개하고 보니까 넓이 보면 요 A 제곱이죠. 그 다음에 여기 에이비죠. 그 다음 여기도 에이비가 되죠. 여기 B 제곱이죠. 음, 이렇게 해서 어, 서로 다른 어, 서로 다른 그 직사각형 모양은 뭐 세 가지지만은 일단 네 개가 필요하죠. 그죠? 어, 같은 모양이 하나 있네. 그죠? 그래서 이걸 보게 되면은 어, A 제곱인 직사각형 하나, 정사각형도 직사각형이잖아요. 한 개, 에이비 모양 두 개, 그 다음에 B 제곱인 형태의 한 개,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. 이 전개식에 따라서 뭐 결정되겠네요. 그죠? 언뜻 봐도, 그죠? 뭐 보면은 좀 대충 알겠죠? 그러나 우리는 이제 직접 해봅시다. 뭐 벌써 이거 세 개, 여섯 개, 일곱, 아홉 개, 답 아홉 개인 거 알고 있는데, 어, 직사각형 종이 종류 수와 직사각형 종이 전체 개수 y는 이랬잖아요. 그죠? 어, 그러면은 종이 종류는 뭐 이렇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, 다 여섯 가지네. 어, x는 육이겠네요. 그죠? 알 수 있고. 근데 전체 개수는 아홉 개 되는 거 알 수 있지만은, 자, 이런 식으로 한번, 음, 풀어보면은, 자, 이렇게 A, A인가 하나고, 그 다음에 요거 B, 그 다음에 요거 C, C가 좀 제일 작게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여기 B를, 여기 B, 그 다음에 C. 자, 이런 식으로 됐다는 소리겠죠? 이런 식으로. 됐습니까? 그러면 여기 A 제곱이고, 여기 B 제곱 되죠? 여기 C 제곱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비, 오 에이비, 그 다음에 요거는 에이씨, 오 에이씨, 그 다음에 요 비씨, 비씨. 자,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종류가 되고, 그러나 종류는, 음, 한 개, 두 개, 세 개, 이거, 이건 갖고 네 개, 이렇게 해서 다섯, 이렇게 해서 여섯 종류가 되잖아요. 그죠? 어, 이렇게 해서 답을 처리하시면 됩니다.